안녕하세요. 한경국립대학교 홍보대사 한움 22기 박재희입니다. 오늘은 되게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찍게 되었는데요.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홍보대사 한움의 단체 자켓 사진 촬영입니다. 그래서 되게 오랜만에 오늘 머리도 하고 화장도 했는데 오늘 뭔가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얼굴이. 그래서 저는 곧 예지대사님을 만나서 같이 사진관으로 이동할 계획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 재미있게 봐주세요. 안녕! 예지대사님, 오늘 저희가 어딜 가고 있나요?
저희는 지금 시내에 인생 한 장 사진관에 가고 있어요.
오늘 저희가 거길 가서 뭘 하나요?
오늘은 홍보대사 한움 22기가 다 같이 모여서 단체 사진을 찍는 날입니다.
와. 그러면 가보도록 할까요?
네.
안녕.
안녕.
두근두근.
안녕, 한움 22기 박채원입니다. 오늘은 한움 단체 사진 촬영이 있는 날이어서 지금 준비를 해서 사진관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저는 통학을 하기 때문에 집에서 미리 단복과 활동복을 챙겨왔습니다. 그러면 함께 사진관으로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한움 22기 양은영입니다. 오늘은 22기의 단체 촬영이 있는 날인데요. 준비 과정을 담은 제 브이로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오늘 촬영에 쓰이게 될 이렇게 한움 단복들을 챙기게 됐는데요. 잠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설계실에 두고 와서 이따가 챙기러 갈 예정이고, 이렇게 제 명찰과 단복들, 구두, 스카프 이렇게 챙기게 됐습니다. 그럼 이따가 사진관 들리기 전에 설계실에서 만날게요.
더 믿을 수 있는 대장내시경. 건강검진은 홍내과 의원입니다.
아, 귀여워.
오, 이거 되게 쓱거하게 나온다.
에잇이 진짜 좋다니까.
그니까. 나 되게 피부 좋게 나온다.
좋잖아요.
안 좋은데.
완전 네?
안녕.
다들 지금 심경이 어때요?
떨립니다.
<laughs> 떨려요? 기대가 되네요. 안녕. 저희 이번엔 두 번째 찍을 옷 찍으러 가볼까요? 오늘 단체 사진 촬영 어땠어요, 여러분?
재밌었습니다.
좋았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뒤풀이 왔어요. <laughs>
방학 때는 계절학기를 수강할 예정이고 또 아르바이트로 열심히 자본을 쌓을 예정입니다.
음, 음, 역시 방학에는 알바죠.
네.
음. 그럼 나현님은요?
아, 건강하고요?
네, 방학 때.
제가 곧 있으면은 저쪽 위로 가기 때문에 치를 저희가 한꺼번에 놀아야 합니다.
아,
돌돌 말고 딱 2년치 한꺼번에 놀 겁니다.
음, 오, 혹시 해외여행도 막 생각 있으신 거예요?
제주도 딱 해놨습니다, 비행기.
역시 제주도 국내죠. 저는 일본을 가보고 싶은데.
은영님 드셔야죠. 배터리가 없는 것 같은데 괜찮아요? 아, 아니구나. 화면이구나.
저는 일본을 가고 싶은데 예매를 빨리 했었어야 됐는데 친구들 다 튀어가지고 예매를 못했습니다, 아직도.
네. 음. 아유,
그래서 갈 것 같긴 한데 아직 모르겠어요. 근데 가고는 싶습니다.
꼭 가시길 바라면서.
돈 모아야죠. 알바도. 한 달 동안 알바, 한 달 동안 휴식.
좋네요.
빡빡 벌어서.
빡빡 벌어서.
가겠습니다.
네.